안녕하세요, 디붕입니다. 제가 오늘은 롬앤의 신상 제품 리뷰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이 브랜드 저 브랜드에서 진짜 가을 신상들이 막 우수수 쏟아져 나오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가을 느낌이 좀 딥하고 차분하고 좀 이런 느낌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 좀 딥한 제품들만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일단 지금 대충 이렇게 블러셔 컬러만 보더라도 되게 약간 뽀용뽀용한 흰기가 꽤 섞인 그런 컬러감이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 막 라이트, 흰기 이런 느낌은 또 아니기 때문에 진짜 라이트 톤이 소화하기 좋은 가을 메이크업 할 때 진짜 괜찮을 그런 제품들이에요. 그럼 제가 하나씩 발라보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신상 립과 블러셔를 위주로 보여드릴 거라서 아이 메이크업은 혼자 호다닥 해주고 왔어요. 같이 할인 행사 중인 롬앤의 베러댄 팔레트 6호 피오니 누드 컬러 써줄 거예요. 이 팔레트는 진짜 딱 여름 쿨 라이트면 무조건 반할 만한 그런 색감의 팔레트예요. 펄 2개, 매트 펄 하나, 나머지는 모두 무펄로 이루어진 팔레트인데 얼마 전에 롬앤에서 출시한 드리미 라일락 가든과 비슷한 컬러감이라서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아니 근데 세상에나 저는 피오니 누드가 더 맑고 흰기 섞인 느낌일 줄 알았는데 드리미 라일락이 어두운 컬러들의 붉은기가 섞여있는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되게 비슷한 색감들이더라고요. 그럼 이번에 구매한 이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피오니 블러쉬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와 눈 아래 애교살 부분까지 넓게 펴발라주고 오키드 나이트로 약간 음영을 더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오키드 나이트와 더스크 브라운 컬러를 섞어서 언더에 발라줄 건데 눈동자가 닿는 아랫부분부터 가로로 일자로 슉슉 그어줄게요. 그리고 버블 핑크는 그냥 색이 궁금해가지고 그냥 한번 살짝 발라봤어요. 그리고 샤인 듀 컬러로는 애교살에 하이라이트를 줄 건데 이 컬러로 눈 앞머리 쪽도 밝혀줄게요. 그리고 아이시 미스트 요 펄로 애교살에 포인트를 주고 눈두덩이에도 가운데를 중심으로 펄을 발라줬어요. 이제 대략적으로 섀도우를 다 발라줬고 아이라이너는 제가 쌍꺼풀 앞라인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앞쪽을 좀 두껍게 그려주고 가운데는 제외하고 눈꼬리 부분도 샥샥 그려줬어요. 아이라인이 굳기 전에 손톱으로 샥 그어주면 날렵한 눈꼬리 완성! 언더우드로 아이라인을 풀어준 다음에 마스카라까지 해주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 그럼 이제 제품 리뷰 보러 가실게요.
자, 이제 블러셔랑 립 한번 같이 발라볼 건데 일단 그 립스틱 먼저 한번 발라볼게요. 아니다, 얘를 먼저 발라볼게요. 이 글로스, 얘를 과연 이렇게 아무것도 안 바른 립 위에다가 바르면 어떤 식으로, 어떤 색으로 발색이 될지. 가끔 보면 립이 너무 예뻐서 뭐 발랐을까 하고 보면 투명 색깔 립밤을 발랐을 때가 많더라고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지 않을까. 제가 입술이 예쁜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입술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것도 안 바른 진짜 그냥 맨 입술에다가 요 투명 색깔 증정용 립글로즈를 바르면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laughs> 괜찮은데? 약간 시원한 느낌 있고 약간 화한 느낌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펄이 되게 많이 섞여 보이는데 입술 위에는 그렇게 막 펄 입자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요 립스틱 두 가지 컬러 한번 발라볼 건데 요 웜 톤 컬러 21호 스모크드 베이지 컬러 먼저 발라볼게요. 색깔이 되게 예쁘긴 한데 제가 지금 좀 쿨 톤 메이크업을 하고 옷도 쿨 톤 컬러를 입고 있어가지고 약간 느낌이 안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립스틱을 구매하면 증정용으로 립 브러쉬를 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늘 드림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립 브러쉬를 못 받았어요. 한 번 발랐을 때는 이런 컬러, 안쪽에 살짝 더 발라보면 이게 완전 매트한 립스틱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약간 크리미한 느낌이 있는? 각질 부각도 거의 안 되는 것 같고 여기다가 블러셔 한번 얹어볼게요. 요거는 N01 너티 누드 컬러, 요건 신상 컬러죠. 이렇게 같이 오는 브러쉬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 브러쉬는 아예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온 거여가지고 오늘 드림으로 구매를 해도 이렇게 같이 오더라고요. 좀 좁은 브러쉬라서 크기가 딱 맞아요. 오. 너무 넓은 블러셔 브러쉬를 써서 이렇게 하면 진짜 약간 불탄 고구마처럼 될 확률이 조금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머, 너무 뽀용뽀용하니 예쁘다. 확실히 딱 웜한 기가 돈다. 확실히 웜해. 저는 이렇게 다크서클하고 연결해서 바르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하면 다크서클에 약간 푸른기가 가려져가지고 다크서클 커버 효과가 있거든요. 블러셔 바른 쪽, 안 바른 쪽. 보면 확실히 좀 웜하고 좀 차분한 것 같아요. 진짜 가을 분위기에 진짜 잘 어울리는 그런 블러셔? 근데 이게 제 피부색이랑 비슷한 건지 그렇게 저 지금 되게 많이 발랐거든요. 근데 그런 거 치고 발색이 좀 잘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은은한 블러셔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제 요거 모브 빈즈 한번 발라볼게요. 얘는 딱 어떤 컬러냐면 여기랑 봤을 때랑 발색을 했을 때랑 제가 느끼기에 조금 달라요. 이렇게 립스틱 색깔만 봤을 때는 진짜 딱 그 자주빛, 약간 진짜 플럼플럼 하면서 약간 회기 돌고 약간 브릭기가 섞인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막상 발색을 해보니까 조금 약간 요 느낌에서 웜한 느낌이 좀 섞인 느낌? 완전 쿨한 느낌까지는 아니고 그리고 아주 막 딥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막 칙칙해지고 막 이런 회기가 많이 섞인 컬러라기보다는 진짜 그냥 브릭에다가 플럼을 좀 섞은 느낌? 그런 느낌? 발라볼게요. 립 브러쉬 없이 그냥 음파음파로 얇게만 발랐을 때 이런 색감.
이거를 이제 한번 제대로 발라볼게요. 확실히 이게 제로 매트 립스틱인데 그렇게까지 안 매트해요. 엄청 뻑뻑하거나 이런 매트가 아니고 진짜 이거 봐도 알잖아. 되게 크리미하게 잘 발리는 그런 매트 립스틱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원래 풀 립을 바르는 게 좀 안 어울려가지고 지금도 약간 안 어울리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색깔 자체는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엄청 쿨한 메이크업을 했잖아요. 근데 립이랑 조금 약간 어우러지는 느낌이 덜 들거든요. 그런 거 보면 확실히 완전 쿨한 컬러는 아니라는 거. 그래서 진짜 가을 웜 메이크업? 약간 가을가을한 느낌 메이크업 도전하고 싶은데 너무 웜한 컬러, 너무 브릭한 컬러, 너무 막 누렇고 갈색 이런 컬러는 좀 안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이 이 컬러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정리하자면 찐 쿨 톤은 조금 뜰 수 있지만 쿨 톤과 웜 톤 경계선에 있으시거나 쿨 톤 분이신데 가을 웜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써보시면 진짜 잘 어울릴 컬러예요. 그리고 이게 막 흰기가 섞여 있다던가 너무 쨍하다거나 너무 회기가 돌거나 너무 다크하거나 이런 컬러가 또 아니어가지고 되게 약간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는 컬러? 지금 요리 바른 상태로 요거 블러셔 컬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N02 바인누드 컬러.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엄청 쿨 쿨한 컬러 같아가지고 약간 립이랑 좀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얘는 또 새 블러셔 브러쉬 얘를 써볼게요. 좀 아깝다. 새 거를 쓰는 게. 안 쓰면 똥 되지 뭐. 이렇게 은은하게 블러셔 하고 싶다고 조금만 묻히면 오히려 얼룩덜룩하게 돼요. 그러니까 듬뿍 묻혀. 브러쉬에는 듬뿍 그냥 골고루 묻히고 얘를 털어내줘요. 너무 듬뿍 묻혔나? 털어내준 다음에 해주면 골고루 묻어있기 때문에 얼룩지지가 않죠. 얘는 조금 발색이 잘 되는 것 같아. 아니 어쩌면 아까 썼던 그 웜 톤 블러셔 컬러가 제 피부 톤하고 <laughs> 되게 비슷했나 봐요. 걔는 좀 발색이 잘 안 보였었는데 얘는 발색이 되게 잘 보이는데? 옷이 뭐 계속 내려가. 이거 대체 어떻게 생긴 옷이야 이거. 이거 블러셔 컬러가 되게 예쁜데요? 이거는 좀 약간 여쿨라 분들이 잘 소화할 것 같은? 좀 흰기가 꽤 있고 좀 푸른기가 꽤 많은 그런 컬러감이어가지고 이런 컬러. 근데 진짜 완전 여쿨 라이트 요런 하얗고 막 뽀얗고 요런 컬러까지는 아니고 여쿨라가 쓰기 좋은 가을의 분위기 있는 블러셔 요런 느낌? 그래가지고 여쿨라 분들이 아 가을에 어떻게 메이크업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때 요 블러셔 써주면 되게 딱 적당할 것 같아요. 딱 여쿨 분들이 소화하기 좋으면서 약간 분위기 있게 그윽한 그런 색감?
제가 여름 쿨 라이트거든요. 그래가지고 옷도 약간 지금 이런 색깔로 입어봤는데 립은 솔직히 약간 완전 여쿨라나 뭐 겨울 쿨톤이 쓰기에는 쿨톤 느낌이 좀 푸른기가 좀 부족하지 않나 했는데 얘는 진짜 딱 쿨톤 컬러. 그래서 웜 톤 분들이 쓰시기에는 약간 좀 뜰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이에요. 이제 촉촉이 신상 요거 발라볼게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 이거는 13호 커스터드 모브예요. 이런 컬러. 얘는 진짜 딱 약간 꽃분홍색 그런 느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웜한 끼가 살짝 섞인 쿨 톤 핑크예요. 이것도 아까 그 제로 매트 립스틱하고 비슷하게 모브빈즈 그 컬러하고 비슷하게 좀 완전 쿨할 것 같진 않아요. 오, 이거 색깔이 되게 예쁘다. 여러분들 그 립 발색샷 같은 거 보시면 엄청 막 탱글탱글 막 그런 입술이잖아요. 그건 진짜 얘를 듬뿍 묻혀가지고 한 3겹씩은 발라줘야 그런 느낌 나와요. 물론 그분들과 저는 입술이 좀 다르게 생기긴 했지만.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아, 옷이 계속 내려가. 미쳐버리겠어. 이거 밖에서 어떻게 입냐, 이 옷. 아, 나름 비싸게 주고 샀는데. 요렇게. 여기 컬러하고 비교하면 이런 느낌. 이거는 아까 그 립스틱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네요. 얘는 약간 쿨한 느낌이 있어. 확실히 근데 제 입술에만 올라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어느 정도 컬러인지 조금 가늠이 안 잡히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롬앤에서 핑크기가 섞인 촉촉 립들을 한번 이렇게 발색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 거 있으시면 이거 보고 발색 비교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요거 촉촉 립 12호 캐니언 요거 발라볼 건데 그 전에 블러셔를 먼저 요 웜 톤 컬러로 다 발라주고 할게요. 나 지금 약간 창백한 요 느낌 마음에 드는 것 같아. <laughs> 아무래도 얘가 진짜 너무 제 피부색하고 비슷한가 봐요. 비슷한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비슷해가지고 그런지 잘 보이지 않아. 그래서 진짜 피부 하얗신 분들, 저도 근데 얼굴 피부가 그렇게 까만 편은 아니거든요. 피부가 진짜 하얗신 분들은 너무 예쁘게 올라갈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은은하게 발색되는 걸 원하시는 분들. 근데 이게 얘는 흰기가 그렇게 많이 섞이지 않아가지고 이걸 발랐을 때 막 피부가 되게 밝아 보이고 이런 블러셔는 아니에요. 확실히 약간 차분해지는 블러셔예요. 확실히 약간 차분해지는 그런 색감이에요. 진짜 딱 가을 느낌 나는 이런 느낌. 이제 촉촉 립을 발라볼게요. 요거 듀이풀 워터 틴트 12호 캐니언 발라볼게요. 간다. 두구두구두. 일단 한 겹만 얇게 바르면 요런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좀 투명한 그런 촉촉한 립이다 보니까 본연의 입술색에 따라서 얇게 발랐을 때는 색감이 되게 달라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랬을 때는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면 이 색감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두껍게도 발라볼게요.
약간 브릭 브릭한 진짜 딱 벽돌 같은 느낌이 있어요, 색감에. 근데 약간 웜한 벽돌. 요런 느낌. 얘를 손 발색이랑 한번 비교해서 볼게요. 손에 발색하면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색깔이 되게 예뻐. 진짜 딱 벽돌색. 진짜 MLBB 요런 느낌? 그래서 요렇게 비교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컬러가 웜 톤 그 자체 이런 느낌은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좀 약간 웜 톤 메이크업 하고 싶은 쿨 톤 분들이 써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웜 톤 분들도 너무 막 누렇게 되는 거 싫다, 막 너무 노란기가 있는 것도 싫고 너무 주황기가 있는 것도 싫다 하시는 분들이 이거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되게 자연스러운 색감? 그래서 이 컬러는 진짜 톤 상관없이 약간 모든 톤이 잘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MLBB 컬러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롬앤의 신상 제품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요. 10시에 올라오는 디붕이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디붕이었습니다. 안녕!
나가기 전에 구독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해주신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